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저희 집에서 약 3분 동안 바로 좀비 피하기 게임을 진행할 겁니다. 오늘의 시청자는 바로 저와 유인이와 여원이와 유인이의 동생 유준이라고 있는데요. 유준이가 뭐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, 이제 8살이래요.
먹어. 이제 8살.
이 친구인데요. 되게 장난기가 많고요. 오늘은 허기워기 버전으로 되게 무섭게 유준이가 되게 무섭거든요.
하은이가 다
그래가지고
술래고요.
오늘은
시민입니다. 근데 백신은
동영상 보내줘.
네. 백신.
자, 그러면은 백신은 없고요.
네.
그러면은 여러분 지금부터 유준이가 허기워기 버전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비 자 이제 20바퀴 돌아.
시작할게요.
야, 빨리 빨리 58분. 야, 최고의 장점. 야, 너네 얘 신발 신발 신발. 괜찮아. 아, 야, 여기 야, 거기 있으면 여기로 다 보여. 창고에 제가 창고에 3번 숨었는데 한 번도 안 찾았어요. 그래가지고 근데요, 저는 잘 안 들키고요. 저는 잘 안 들키고 자막으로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여기서 말해줘요. 완전 지금 밖에 상황 이렇고요, 여러분. 있잖아요. 그 허기워기도 무섭고요. 이거 어떻게 짰냐면요. 저희가 유준이가 무서운 표정으로 그냥 주방으로 달려오길래 무서워서 숨었는데 제가 좀비 피하기를 한번 짜봤습니다. 못 찾겠다. 못 찾겠다. 깨꼬리 이러면 나갈 겁니다.
야, 내게 제일 밝아.
내게 제일 밝아?
아니야.
내게 제일 밝고. 근데 그거 갖고 왜 싸우는 거야? 그냥 나가볼까요? 귀신 같아도 이해해주세요. <laughs> 아니, 유인이가 맨발로 들어가가지고 제가 나가볼게요. 여기 앉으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제일 안 지켰어요.
빛나는 이는 제 겁니다. <laughs> 유준이 혼자 무서운 것 같아. 나가보자 그냥. 가보겠습니다. 못 찾겠다고? 야야야야.
짠!
야! 왜? 여러분, 유준이가 오네요. 저희가 <laughs> 알았어.
창피하니까 하지 마.
그 창고가 안 보이다 보니까 유준이가 못 찾겠어서 계속 울었는데.
유준아, 혹시나 모르면은 저기 안까지 쭉 들어가봐.
유준아,
다리 해봐.
다리. 근데 우리 그냥 10분까지만 놀자, 얘들아.
야, 이제 하자. 아니, 나 안 해.
여러분, 우리 좀비 게임은 다음에 다시 돌아옵니다.
잡았다.
그럼 안녕. <laughs> 오, 잠깐.
잡았다. 다시 할래?
우와!
어, 잠깐만. 좀비 안 대하고 있는 거잖아. 근데 왜 우리 왜 숨었지? 왜 숨었어?
안 돼 있는데?
있는데?
아, 여러분.
야, 내가 좀비 할래. 아니, 야, 우리 이거 하지 말자고.
알았어.
그럼 뭐 하게?
안녕.